안녕하세요. 벨라몬스터 모델 이진혁입니다. 제가 이 피부 좋아지라고 하는 이 벨라몬스터의 무대복을 입고 와가지고 <laughs> 조금 민망한데, 예, 그래도 우리 지금 제가 여기 모델로 하고 있잖아요. 다들 잘 쓰고 있죠? 네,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. <laughs> 많이 사랑해주시고 앞으로도 저도 사랑 부탁드립니다. 브이담 와줘서 고마워요.
네.
네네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대럼지 같은 삶 사세요. <laughs> 아유, 되게 창피하네. 여기 이렇게 좁은데 산소도 부족한데 여기.
아유, 저는 자꾸 우리 진영 씨가 예뻐지는 이유가 예, 카메라 마사지 덕분인 줄 알았는데 예, 포즈 하라고요, 진영 씨.
네네. 아, 네네.
카메라 마사지 덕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벨라 몬스터 덕분이었더라고요. 예, 몬스터. 예. 시그니처 포즈를 만드셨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한번 예, 이런 멘트를 준비해봤어요.
말씀드렸었는데 이걸로 됐군요.
아, 예시가 여러 개 있었어요, 진영 씨?
네, 막 이런 것도 있었고 막 했는데 이게 됐네요.
아, 몬스터. 아, 요것도 있었고.
네, 이게 벨라몬스터가 이쁜 몬스터라고 그 뜻이 벨라몬스터가 그게 이쁘다의 그 벨라라서 얼굴 이렇게 한번 쓸어주고 그다음 몬스터를 만드는 겁니다.
아, 몬스터.
네.
아, 네, 근데 우리 영상에서는 또 요렇게 요렇게, 예, 벨라, 몬스터 이렇게 됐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역시 시그니처 포즈의 장인답습니다.
맞습니다.
네, 좋아요.
네.
그리고.